안녕하세요. 형님 뭐 드실래요?
같이 먹어요. 한 숟갈 뜯게. 팥빙수 돼요? 여보세요?
아니 어디서 잡혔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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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끊어. 재석이 형 이제 내가 잡았으니까 끊어.
아니 어, 아, 아 잡힌 게 아니라 어딨냐고.
뭘 잡았어?
가자.
아, 형 아직 끝난 게 아니야.
재석아,
아, 왜 함부로 제 전화로 이렇게 끝났다고 얘기를 하세요?
고맙다.
홍대인데 이거 지금. 아니 가만 있어봐.
형님 여기 좀 앉으세요.
네, 앉아, 앉아. 아, 죄송합니다.
아, 형 이게 뭐예요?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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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하고 있어.
아, 이게 뭐예요? 아니 못 나가 계실러. 아, 형 이렇게 저 억지스러운 건.
아, 야, 어,
여보세요.
야, 홍대 어디쯤이야?
아, 여기 저 합정역 있는 곳이에요.
합정역 있는 데 있다고?
커피.
오케이 오케이.
아유, 아유, 우와,
아, 이게 직접 갖다 주시네요. 저희 어유 고맙습니다.
와, 팥바.
예, 형.
야, 거기가 합정역에서 어느 방향에 있는 거야?
양화대교 쪽 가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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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.
네.
정준하 오라 그랬어?
아니 뭐 온다네. 뭐 또 온다는 뜻 어떻게 해?
아, 너 왜 그러냐?
왜요?
야, 그러면 정준하 오면 또, 또 추격전 벌어지고 또 기름 낭비하고, 어?
<laughs> 왜 그게? 그걸 왜?
야, 저, 그럼 서로 또 막, 또 막 감정 싸움하고 그럴 거 아니야. 아, 그럼 네가 그러면 정준하한테 가려면 가.
아, 뭘 또 감정 싸움을 하면.
그러면 내가 딴 데 갈게. 아, 진짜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. 아이, 그럼 가.
아, 형.
아유, 또 가서 오라 그래. 추잡스럽게.
아, 그래요.
그냥 오라 그래서 뭐, 싸움 붙이려고?
아유, 싸움 무슨 싸움 붙여. 아, 앉아봐요.
아, 아이, 맘대로 해. 안 먹어, 안 먹어. 아유.
왜 안 가세요?
아, 갈 거야. 한 입만 더 먹고, 단, 단계 들어오니까 또 마음이 놓이네.
아니, 조금 전까지 지지해놓고 저기 가서 지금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예, 아까 예, 아까 합칠 생각 없습니까라고 단일화 예.
아, 저 사장님. 자꾸 저 <laughs> 뒤에 계신 시민 한 분이 저를 보고 안 들리게 입으로 욕을 하십니다. 아, 저기 아니 왜 자꾸 아니 왜 자꾸 저에게 아, 입으로 욕을 하십니까? 아, 굉장히 모욕 굉장히 모욕적입니다. 이게 아니, 아니 이분은 왜 자꾸 아, 저 사장님 이거 좀 제재 좀 시켜주세요.
요, 욕의 자유가 있는 나라예요. 예? 아, 솔직히 톡 까놓고 해서 안 들리면 나라님도 욕하는데 뭐 내, 내 마음이 무슨 상관이야, 이게 지금.
아, 아, 뭐, 아, 좀 자제해 주세요.
예?
가십시다.
갈게요.
재석이 형 담배 쓰시고 양 엠씨가 끝에.
자, 이정현님 바로 하겠습니다. 아, 나. 자, 좀 쓰겠습니다.
아, 더러워서 못하겠네.
아 정말.
내가 좀만 더 돈 벌고 뜬다, 이 바닥.
아 정말 왜 이렇게 좋아. 아 진짜.
좀만 더 벌면 뜬다, 이 바닥.
중요한 건 저, 저, 저기 보이시죠? 지금 저 무한상사 씨아이 디자인 공모합니다.
예.
씨아이가 뭐예요?
저희 뭐예요? 아, 뭐야, 로고, 로고.
어. 씨아이는 Corporate Identity. 예?
아니, 뭐 이렇게 잘난 체를 해.
뭐 더 이상 얘기할 거 없고 저 점심시간 전까지 예. 저 디자인 공모전 디자인들 작업해서 내세요.
아휴, 하기 싫어.
박 차장. 박 차장.
아니, 이제, 아니, 내가 미대생이에요?
아, 저
아니, 그 씨, 아, 이거는 저, 사람 불러요.
박 차장. 저 회사 분위기 지금 저 안 좋으니까 조금만 좀 참아요.
아, 예, 야, 야, 학원이 있는데 전문가한테 맡기면 더 편할 텐데 왜 우리한테 이걸 맡겨요?
아, 이게 저 회장님이 여러 가지 좀.
아, 하기 싫어. 됐어, 이거 다. 그거, 그거 다 팔았네. 어? 다 팔았어. 아우.
오만 이천 원, 오만 이천 원, 오만 이천 원 남았어요, 이천 원.
뭐라고? 오만, 오만 원씩만 좀, 두 배로 좀 주세요. 장사 되겠어요. 뭐라고?
스물여섯 개 팔아서 오만 이천 원인데 아까 형이 천오백 원짜리 판 게 하나 있어갖고 그러면 거기서 또 오백 원 빼요.
그럼, 어.
천오백 원 남았네.
아, 그러면 이, 이, 이천 원 보려고 이질한 거야?
천오백 원.
오십에, 나이 오십에 콧물 흘리면서. 이건 안 되겠다. 접어, 접어.
벌써 물었네, 아는.
그, 그, 불 껐냐? 불 꺼.
네, 그래, 그래요.
수고했다.
잘 쓰겠습니다.
아, 야, 야, 술에 한잔 사라. 도움 청하게 너밖에 없어가지고 부른 거야.
아, 예, 감사히 받겠습니다.
가, 가. 어, 알았어.
예, 들어가십시오.
어, 나 한숨 잘게. 아우. 아유.
들어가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돈 벌기가 이렇게 힘들구나. 돈 아껴 써야 돼, 이거.
아.
어. 아, 혹시 대리 부르죠? 키, 키 주세요. 예, 예, 예. 예.